2024년 8월 15일 목요일 새벽 잠언. 아는 만큼 표적이 일어난다. 아는 만큼 하나님도 성령도 역사하시고 주도 쓴다. 알고 외치면 능력 있게 외친다. 돌감나무와 참감나무가 일체되면 참감이 열듯이 주와 일체되면 그가 성령과 함께 자기를 통해 말씀한다. 자기 마음을 비워야 하나님 성령 주도 와서 그 육신을 통해 행하신다. 진리와 성령의 감동이다. 온전한 시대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이 그 시대 누구를 통해 행하고 구원하시는지 안다. 그와 일체되어야 오직 하나님 성령 성자와 일체되어 행하게 된다. 내 말 듣고 나 보내신 하나님도 성령님도 예수님도 믿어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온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점진적으로 역사해 오셨듯이 점점 역사가 갈수록 차원 높여 뜻을 펴가신다. 과거에 잘했던 자가 왜 환난 때 벗어나느냐? 이성 문제가 있고 회개치 않아서다. 거짓말하는 자는 성 밖에 내쫓는다. 이성 문제가 있으니 다른 것으로 인식시키려 사명자가 잘못했다고 이유 달고 배신하고 나간다. 결국은 성령이 다 드러낸다. 신앙의 뿌리가 진리로 안 박히고 잘해주면 그런 것으로 분위기 신앙으로 있다가 환난 때라 못해주면 사탄이 사람 쓰고 유혹하니 이유 달고 나간다. 악한 자나 사탄들은 악평하면서 인터넷에 글을 올리고 공격한다. 그러면서 연락해서 너에 대한 인터넷에 악평 글 내릴 때 거기서 나오라 하면 유혹되어 나갔다. 생명과 사망을 바꾼다. 유혹에 빠져나가기도 한다. 그동안 믿고 따라온 것이 신앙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었어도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도 성령도 버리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지금도 섭리사의 어린 생명들이 유혹에 이리저리 갈대같이 흔들거린다. 자기가 믿고 굳건해야 구원에 이른다. 사망으로 가면 나오기가 어렵다. 하나님과 성령이 그동안 생명권에 살도록 절대적으로 하였으니 이를 믿고 절대적 신앙을 해야 된다. 예수님 때도 그러했다. 하나님, 성령님, 그가 시대에 보낸 자를 절대로 믿고 끝까지 행해야 육신, 일생, 영은 영원토록 하나님의 이상 세계에서 살게 된다. 벗어나면 수만 배 고통을 받는다. 감사합니다.